오늘은 이시언이 나 혼자 산다 하차 선언을 할 수밖에 없었던 5가지 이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시언은 실제로 악플에 신경을 많이 쓴다고 합니다. 그 예로 올해 2월 100만 원을 기부했다가 금액을 적게 하고 생색낸다는 악플의 상처를 받고 게시글을 삭제까지 한 적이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기안84와 관련된 악플에도 많은 오해가 있다며 직접 해명하기도 했었습니다.
악플을 보다 보면 나를 잘 모르시는구나라고 느낀다. 특히 내가 기안84를 싫어한다는 글들이 많다. 난 정말 기안이를 좋아한다. 매주 만나서 밥도 먹고 거의 매일 통화한다. 좋아한다는 감정을 말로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다. 방송에서 보이는 단면들만 가지고 판단하지 말아줬으면 좋겠다. 정말 싫어했다면 그렇게 행동하지도 않았을 것이다.
이런 이시언의 말은 우리가 나 혼자 산다 방송을 제대로 봤다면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지난 9월 방송에서 가을을 맞아 오토바이 여행을 떠났던 이시언이 갑자기 기안84 집을 찾아가 설거지도 하고 고장났던 전등을 고치기 위해 부품까지 직접 사와 수리를 해주는 모습은 든든한 형의 모습 그 자체였습니다. 그리고 지난 9일 이시언의 나 혼자 산다 하차글에 달린 수많은 동료 연예인들의 댓글만 봐도 우린 이시언의 인성을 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2018 MBC 방송연예대상에서 최우수상을 받은 이시언은 상과 관련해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너무나 감사하지만 내가 최우수상을 받을 만큼 예능의 소질이 있지 않다. 상에 대한 책임을 다하지 못하는 것 같아 마음이 많이 무겁다. 나는 한 게 없다. 멤버들의 재밌는 멘트들과 편집으로 완성된 거다.
이처럼 이시언은 나 혼자 산다를 통해 배우보다는 예능인으로 더 큰 성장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미지는 드라마에서 그의 연기를 더 가볍게 만드는 부작용을 낳기도 했죠. 결국 이시언은 오직 연기를 위해 황금알을 낳아준 나 혼자 산다를 떠나 다시 홀로 서기로 했습니다. 그가 늘 말하던 국민이 인정해주는 진정한 대배우가 되기 위해서 말입니다. 나 혼자 산다에서 기안84, 헨리 성훈과 함께 얼간이 사형제로 불리며 큰 인기를 끌었고 국민적 사랑도 받았지만 얼간이 이미지는 연기를 하는 배우들에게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이미지일 수도 있습니다. 이 때문에 성훈도 얼간이 멤버에 끼는 걸 부담스러워했고 헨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결국 언제부터가 얼간이 멤버는 와해되듯이 흔적도 없이 사라져갔고 현재는 멋진 화보 촬영이 아니면 각자 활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시언 역시 얼간이의 큰 인기는 고마웠지만 이런 이미지가 부담스러웠을 수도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이시언은 나 혼자 산다에서 적재적소에 딱 맞는 킬멘트로 명언 제조기라는 별명을 얻기도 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나 혼자 산다에서 하사, 박나래, 한혜진 등에게 독특한 캐릭터를 만들어준 사람이 바로 이시언이었습니다. 즉 결과적으로 나 혼자 산다 인기의 킬링 포인트는 모두 이시언의 입에서 탄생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시언은 언제부터인가 말을 아끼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던진 말들마다 꼬투리를 잡고 악플을 다는 인간들이 늘어나면서 큰 부담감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이시언은 배우 서지승과 연인 사이입니다. 지난 2018년부터 사귀어왔고 현재도 그 애정전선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이 때문에 이시언의 나 혼자 산다 하차 이유를 두고 서지승과 결혼설이 나돌았는데 이는 사실이 아닌 걸로 밝혀졌습니다. 서지승과 이시언 본인이 직접 부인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시언이 나 혼자 산다를 오랫동안 찍으면서 분명 두 사람 관계에도 힘든 부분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말이지만 두 사람 사이에 결혼이라는 좋은 결과가 꼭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이시언이 앞으로 대배우로 성장하길 응원하며 하차하더라도 김광규처럼 언제든 나 혼자 산다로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